이제 잠시 후 엔씨 다이노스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십 차전 경기가 이곳 창원 엔씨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엔씨의 선발 투수는 송명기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푼 일 리 한 개의 홈런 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루수 잡았습니다. 아웃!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푼 일 리 열일곱 개의 홈런 칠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변화구 타격. 삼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지금은 실투라고 봐야겠죠. 슬라이더가 한 가운데로 몰렸습니다.
첫 타석에 이 루타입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피렐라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사 리 열여섯 개의 홈런 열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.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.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점수는 일 대 영. 타석에 오재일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스물세 개의 홈런 스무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아웃 일 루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갑니다. 아웃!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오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사 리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수 땅볼입니다. 일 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합니다. 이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구 푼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. 아웃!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칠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칠 푼 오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유격수 쪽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떴어요. 좌익수 권희동이 이동합니다. 아웃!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 그대로 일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푼 육 리 여덟 개의 홈런 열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! 원아웃 됐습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높게 뜹니다. 좌익수 권희동이 잡겠다는 신호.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의 이 루타.
바깥쪽 낮은 코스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.
지금 초구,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.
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
확실히 오늘 패스트볼의 비율이 높습니다.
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. 삼 회 말로 갑니다. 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인 피렐라 선수입니다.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삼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! 이 루에서 세이프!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다음 타자는 오재일 선수입니다.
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.
왼쪽 떴는데요. 좌익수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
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.
득점권 상황에서 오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좌익수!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쫓아갑니다. 선 바깥쪽입니다. 파울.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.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. 우익수 박건우가 잡았습니다. 잘로 이 루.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. 사 회 말로 갑니다. 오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이승엽 선수입니다. 느리게 일 루 쪽으로 일 루수 잡았고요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타석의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밀어냈습니다. 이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낮은 공 때렸는데요. 이루수가 잡아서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. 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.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유격수 일 루 송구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일, 한 점 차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로 갑니다. 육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. 왼쪽 갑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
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.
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. 아, 맞았어요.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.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. 타석에는 이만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삼성 라이온즈가 동점을 만듭니다. 점수는 이 대 이 동점. 타석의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. 공 뒤로 빠집니다. 그 사이 일 루 주자는 이 루로. 투아웃, 주자는 이 루입니다. 이 구 타격 파울. 삼 구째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. 중견수 아웃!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
느린 변화구인데 타이밍을 제대로 맞추지 못해서 타구가 힘이 없었습니다.
칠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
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.
안타가 됩니다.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병살 코스 이루수가 잡아서 일 루로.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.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아웃! 우익수가 잡았고요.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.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 좌측에 안타합니다. 펜스까지 흘러갑니다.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타자 주자 이 루로 들어갑니다. 한 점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. 점수는 삼 대 이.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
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피렐라 선수입니다.
두 개의 안타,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.
일 루수 정면! 일 루수 아웃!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
교체하네요.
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 높게 뜬 타구 좌익수 권희동이 쫓아갑니다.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다음 타자는 이만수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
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우익수 담장 근처 타자 주자 이 루까지! 타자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 보겠습니다. 받아쳤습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. 홈으로 옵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사 대 이. 칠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툭 갖다 맞춥니다. 유격 잡았고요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사 대 이. 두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로 갑니다. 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 박건우가 내려왔습니다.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타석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때려냅니다. 안타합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초구 잡아당겼습니다. 이 루수 잡아서 이 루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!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